네, 안산 살면서 어, 노적봉 한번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어, 노적봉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어, 카카오톡 단체방에 같이 가려고 인원을 모았는데 오늘 시간들이 좀 안 되셨나 봐요. 그래서 혼자 솔로잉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일곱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네요. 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뭐 한 제 걸음으로는 금방 갈 것 같기는 해요. 낮에는 조금 덥고 밤에 나와서 좀 돌아다녀야 시원한 것 같아요. 여기 안산 부곡동이 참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인근에 크게 공원 같은 게 조성이 잘 돼 있어서 나와서 산책도 할 수 있고 생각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습니다. 뭐 공원들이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곳들이 있는데 특히 부곡동 같은 경우는 길 하나만 건너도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니까 참 살기 좋은 동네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잘 되어 있네요, 동네가. 아, 보십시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살기 좋은 동네 부곡동. 부곡동에 이사 온 지 지금 십일 개월, 이제 십이 개월 다 돼가네요. 아, 이런 곳이 있는지는 좀 몰랐습니다. 앞으로 자주 올 것 같아요. 네, 거리상으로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차를 가져갈까 했는데 차를 가져가면은 운동에 대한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가져가지 않고 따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매번 걸어 다니는 거를 생활화 해놓고는 차만 타고 다녀가지고 몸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걸어다니니까 너무 좋습니다. 혼자 걷는 시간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생각이 많아지면은 몸을 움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좀 걷다 보면은 생각이 조금 정리되기도 하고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잡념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서 운동장도 돌고 했는데 저녁 때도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걸어서 가기에는 조금 위험합니다. 도로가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인도가 없어요. 아, 인도라 하면 뭐 이런, 이런 데다가 내야 될 것 같았는데 인도 자체가 없고요. 그냥 차들이 쌩쌩 달리는 곳이라 아마 도보로 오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밤에 그렇게 이쁘다 하더라고요. 전 처음 와봐가지고 전 잘 모르겠는데, 어, 초행이기 때문에 길을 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노적봉 왔습니다. 이제 걸어 올라가 봐야죠. 시간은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 수월하게 왔습니다. 토끼가 살고 있네요. 토끼가. 노적봉 토끼. 사람을 봤는데도 도망을 안 가네요. 어, 여기 산트장인가 봅니다. 산트장. 산 트레이닝. 요즘에 시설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예. 두려움 없는 토끼들이 많네요. 아, 토끼가 사람 옆으로 지나가도 비키질 않네요. 친화적인 토끼인가 봅니다. 아, 여기 올라오니까 되게 좋습니다. 근데 모기가 굉장히 많네요. 아, 여기 올 것 같으면은 모기 기피제 같은 것도 좀 뿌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산에 올라온 거는 거의 뭐 몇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뭐 돌아다니지를 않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체력도 저질 체력이 됐었는데, 아, 이번 기회에 운동도 좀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밤이 되니까 불도 켜지네요. 아, 건강 더하기 뱃살 빼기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아마 사이즈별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M까지는 됐는데, 아, S는 불가능하네요. 다음에 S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뱃살을 빼야 되겠죠. 아, 여기 토끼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새끼 토끼들은 안에 두고 사육을 하나 보네요. 오, 어떡해. 오, 너무 귀여워. 오, 야, 이런 공간이 있었네요. 좀 몰랐는데. 토끼 야옹 해봐. 야옹, 야옹. 여기 훌라후프 있네요. 제가 한 훌라 합니다. 보여드리죠.
혼자도 재밌게 놀다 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네요. 어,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길이 있군요. 이렇게 내려가는 데가 있습니다. 경사가 되게 높네요. 내려가는 거는 무릎에 좋지 않으니까 다른 길로 가겠습니다. 자전거 인만 출입금지. 네, 여기까지 타고 올 수 있나요? 내가 봤을 때는 타고 오기 힘들 것 같은데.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노적봉입니다. 지금 토끼도 한 마리 지나갔는데 언뜻 보기에는 개인 줄 알았어요. 엄청 크네요. 이런 산이 있는 줄 모르고 맨날 집에서만 일을 했으니 이 정신 상태가 안 좋았겠네요. 앞으로 자주 노적봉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앉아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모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앉기가 조금 그러네요. 앉아있으면 또 모기 뜯길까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어, 혼자서 한 바퀴 돌았네요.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와봤는데 굉장히 좋네요. 여기 자주 와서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